1,000만 명이 살아가는 대한민국 서울. 그 도심의 중심 충무로. 신개념 패키지 인쇄 문화의 중심 세종이 20년을 한결같이 걸어왔습니다. 언제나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고 성장하는 기업. 최고의 품질과 혁신으로 시대를 앞서가는 세종. 사랑하고 감사하며 행복하게 기업의 가치 향상과 세상의 기준이 되는 제품의 품격을 위해 세종은 오늘도 한계에 도전합니다. 세종에서 일하고 있는 많은 사원들은 신기술의 연구 및 개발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종이 추구하고 있는 SSM은 세종 서플라이 매니지먼트의 약자로 고객사에서 세종을 필요로 할 때 언제든 협업이 가능하며 세종과 함께할 수 있다는 의미로 고객사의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고객과 함께하는 고객 만족 경영. 차별화된 제품의 품격을 표현하는 것. 바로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며 고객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세종이 추구하는 감성 경영입니다. 세종은 제품의 품질 향상과 제작 공정 시간의 단축을 위해 첨단 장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새로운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선진 인쇄 기술의 도입은 물론 패키지 인쇄의 선진 문화를 펼쳐나가기 위해 특수 인쇄 및 보안 라벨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제품의 보호라는 단순한 기능에서 시작하여 미용, 생활, 건강 제품의 구조와 기능성 향상, 그리고 브랜드화라는 복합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포장까지 다양한 분야의 패키지 문화를 선도하고 그 제품이 세상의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상품의 가치 그 이상을 추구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포장의 미학을 통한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는 화장품 건강식품 분야의 포장 패키지 전문기업 세종기획입니다.
고객과 함께 걸어온 20년. 세종이 지난 시간 소중히 지켜온 고객과의 인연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고객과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포장 속 제품이 세상의 기준이 되는 것. 가치 그 이상의 가치로 빛나게 하는 것. 신기술로 차별화된 제품의 품격을 표현하는 것. 신개념 패키지 인쇄 문화의 중심, 세종기획입니다.